폐쇄 40일 만에 진료를 재개하는 의정부 성모병원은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진료 절차를 한층 강화했습니다. 4단계에 이르는 감염 관리 시스템을 통과해야 진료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가톨릭대학교 의정부성모병원 박태철 원장에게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이상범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의정부성모병원 재개원까지 많은 노력을 기울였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저희가 3월 말에 첫 코로나 확진자 환자가 발생하고 나서 선제적으로 병원 폐쇄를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접촉이 있었던 교직원들은 모두 자가 격리를 하였고, 무엇보다도 긴밀한 의정부시, 경기도 질병관리본부와 적극적인 협력과 남아있던 교직원의 단결이 빠른 시일 내에 진료를 개시할 수 있었던 원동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이 우려하고 있는 게 감염에 대한 안전입니다. 이에 대한 준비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폐쇄 기간 동안에 전 병원을 세 차례에 걸쳐서 세 단계에 걸치고 해서 방역과 소독을 실시하였었습니다. 모든 교직원과 입원 환자에 대해서는 코로나 검사를 전수 시행하였고, 외부에서 유입되는 환자를 막기 위해서 보호자와 간병인 출입을 완전히 봉쇄를 하였었습니다. 이후 질병관리본부에서 전 병원에 대한 코로나 검사를 시행한 결과 두 차례를 시행했었습니다. 모두 다 코로나 검사가 음성으로 확정이 됐었습니다. 현재도 소독과 방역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으면서 병원 자체 내에서도 실시한 검사에서도 음성으로 나오고 있어 코로나에 대해서는 저희 병원이 청정병원을 유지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기존과 진료 절차가 약간 바뀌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바뀌었나요?
아직도 정부에서는 이제 코로나 심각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의료 행위에 대한 행동 강령을 저희가 준수하고 있습니다. 다소 불편하더라도 코로나 재확진을 방지하고 방문하시는 이제 환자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강화된 외래 출입과 입원 기준을 유지하고는 있습니다. 발열이나 호흡기 질환에 대해서는 안심진료소에서 진료를 하게 되어 있고, 원내 외래 환자분들에 대해서는 4단계에 걸친 감염 관리 시스템을 거쳐야만 진료를 볼 수 있는 체제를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러한 코로나 검사의 심각 단계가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 그때는 어느 정도 이 검사 단계를 예전과 같이 되돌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병원에 입원 환자가 많을 것 같아요. 면회는 가능합니까?
네, 지금 정부에서도 심각 단계에 있고 그게 이제 완화가 된다 하더라도 면회에 대해서는 아마 전면적으로 금지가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의정부 성모병원은 경기 북부 권역 의료센터로서 중요 의료시설 가운데 하나입니다. 앞으로 의료계획 듣고 싶습니다.
지역 감염 예방과 병원 내 감염을 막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방문하시는 이제 환자와 보호자의 위생 준수와 각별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감염 예방과 환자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코로나가 증식되는 그 순간까지도 저희들은 방역과 소독을 현재 기준의 2배에 가깝게 실시를 할 예정이며 간호간병 병동을 늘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해서 안심하고 찾는 병원 안전에 더욱더 주력할 것이며 60년 전통의 가톨릭대학교 의정부성모병원의 가치를 지역 내에 더욱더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